철가방에 그때 스티커 막 붙이더라고.
드디어 R1250GS 어드벤처. 짜자잔 짜자잔.
짜자잔.
자, 우리 어드방 첫 주유를 합니다. 고급유로 얼마가 들어가나 한번 볼게요. 과연 얼마가 들어갈 것인가.
원하시는 유종을 선택해주세요.
고급 휘발유, 신용카드,
원하시는 지불 방법을 선택, 숫자를 입력하고 리터나 원 단추를 눌러주세요.
일단 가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신용카드를 넣어주시고 계속해서 주유해주세요. 주유가 완료되었습니다. 주유기 연료캡을 닫아주세요.
야, 45,000원, 26리터가 들어가는군요.
영수증 발행 중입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와, 승차감 미쳤어.
와, 승차감 봐. 와, 이 좌우 롤링 미쳤고, 와, 굉장히 가벼운데? 와우. 박스 엔진이 아래에 있어서 무게중심이 굉장히 낮거든요. 그런데 굉장히 경쾌하게 움직여요. 정말 가볍게. 와, 끝장이시다 진짜.